썸녀를 여친으로 만드는 필살 데이트 방법을 알려주시겠다고 글을 쓰셨어요. <laughs> 일단 신촌에 가야 한다고 합니다. 배부르면 연세대로 올라가라고 합니다. 오르막길 끝에 고백 포인트가 있다고 <laughs> 합니다. 그리고 혹시 성공하면 앞에서 인생 네컷을 찍고 오늘부터 1일 찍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부터 우리 시작이야 를 증명할 수 있는 수단으로 쓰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귀여웠어요. 안녕하세요. 생활변화관측소 연구원 신예은입니다. 오늘은 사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스노우에서 낸 AI 프로필 어플 굉장히 유행했었죠. 이렇게 쉽게 집에서도 사진을 얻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다른 곳으로 사진을 찍으러 가는 걸까요? 그 의미는 사실 일상적인 사진 외에도 증명사진이나 공적인 사진을 찍는다는 것 자체도 단순히 기능적으로 사진을 찍기 위함의 의미만 담고 있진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전부터 찍으러 나갔던 사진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2010년부터 살펴보면 가족사진, 증명사진, 흑백사진 순으로 계속 가다가 2012년도를 기점으로 스냅사진이 엄청 상승을 해요. 2014년쯤에 흑백사진이 반짝하고 치고 올라온대요. 2017년부터 인생 네컷이 등장했는데요. 2020년이 되면 바디 프로필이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22년이 되면 인생 네컷이 또 엄청 치고 올라옵니다. 이렇게 빠르게 13년치의 사진 데이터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사진 트렌드 흐름이 우리를 찍는 사진에서 나를 찍는 사진으로 바뀌었다는 점에서 좀 더 주목을 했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함께 찍는 사진에는 가족사진이 대표적으로 있겠죠. 데이터상으로도 2010년부터 2020년까지 계속 1위는 가족사진이었는데요. 2010년의 가족사진과 최근의 가족사진은 또 약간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2010년만 해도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되게 고풍스러운 의자에 되게 딱딱한 분위기, 그리고 정장을 입고 굳은 표정의 가족사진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데이터도 비교했을 때 보면 연관어로 2010년에는 특징적이게 아빠, 그리고 책상, 지갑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르는데요. 전 그래서 아빠라는 키워드가 2010년에 더 있는 이유가 뭘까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아빠의 강요에 의해서 이제 가족 사진을 억지로 <laughs> 찍게 됐다. 그리고 재밌었던 게 책상과 지갑이었는데요. 어떠한 사진을 어떤 공간에 둔다라는 개념 자체가 많이 사라진 것 같은데요. 보통은 핸드폰이나 SNS 이렇게 디지털 공간에 보관하는 용으로 많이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예전만 해도 책상 위에 올려둔다거나 아니면 지갑에 껴놓고 다닌다거나 하는 행태를 보이고 있었어요. 최근에 가족사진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상반된 분위기를 보이고 있어요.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가족사진에 이제 강아지가 추가되었다는 점인데요. 반려산업이 굉장히 크고 생활 속에서도 반려동물에 대한 언급이나 아니면 사람들의 인식이 굉장히 많이 바뀐 걸 알 수 있죠. 그 외에도 가족 사진 자체가 찡그려져도 웃고 있으면 가족 사진이 되고 훨씬 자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타의에 의해 찍는 사진에서 자의로 찍는 사진으로 바뀐 면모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함께 찍는 사진에는 스티커 사진과 이미지 사진이 있는데요. 저희 옛날 생각해보면 스티커 사진에 특유의 감성이 있었죠. 싸이월드 감성, 다꾸 감성, 그 촉박한 시간 내에 친구들이랑 와글와글 모여서 막 펜 들고 열심히 막 꾸몄던 그런 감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사진. 이미지 사진은 소속감을 강화하는 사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내가 그 당시 친했던 친구들과 내 당시 라이프 스테이지에 맞춘 의복, 코스튬을 입고 모두 같은 포즈로 사진을 찍는 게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사진, 스티커 사진 이런 걸 보면 내 친분을 과시함과 동시에 내가 지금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진으로서 우리의 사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은 나 혼자 찍는 사진 내지는 내가 돋보이는 사진, 이 찍으러 가는 사진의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진으로 증명사진이 있습니다. 증명사진의 추이를 보면 매 1분기마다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취업을 위해서 사진을 많이 찍기도 하시고요. 그다음에 뭐 여권을 갱신한다거나 다양한 공적 서류를 위해서 증명사진을 1분기에 많이 찍는 모습이 있는데요. 그거 외에도 재밌었던 게 최근에는 하나의 루틴으로 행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원문들을 살펴보면 나는 매년 증명사진을 찍음으로써 나를 기록하고 있다 라는 말을 많이 하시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래서 이런 증명사진의 역할 또한 달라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 증명사진이 이 사람은 나예요, 나임을 증명하는 사진이었다면 이제는 나다움을 보여줄 수 있는 사진으로 사람들에게 의미가 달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실제로 증명사진에서 제가 2010년과 최근 2023년 8월까지 데이터를 비교해 봤을 때도 2010년만 해도 연관어로 예쁘게, 노하우, 그리고 얼굴 이상하게 나오다, 너무 속상하다, 얼굴, 머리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2023년에는 작가, 스튜디오, 배경, 컬러 이런 키워드가 특징적으로 올라오는데요. 비교를 해보자면 개인의 노력 보다는 외부적인 요소 그리고 전문가에게 온전히 맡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사람들이 자신이라는 것을 내 이목구비, 얼굴로서 증명하는 게 아니라 컬러로 증명하기도 한다라는 점이 재밌었는데요. 배경 컬러를 입히기 시작한 것은 시현하다가 그 시초라고 볼 수 있어요. 거의 모두가 들어봤을 법한 굉장히 유명한 증명사진 스튜디오인데요. 실제로 소셜 언급도 굉장히 상승하고 있고요. 이게 개인 스튜디오로 시작한 곳이 지금 벌써 지점이 9개나 되는 브랜드 스튜디오로 성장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는 스튜디오를 넘어서 네컷 포토부스 사업까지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인생 네컷의 확장성이 굉장하다라는 느낌도 받았는데요. 전체 추이로 봤을 때도 인생 네컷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그리고 원래 계속 1위였던 가족 사진을 2022년에 인생 네컷이 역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놀이 문화로 이용하는 것 이상으로 같이 찍으러 가는 사람과의 관계를 증명하는 용도로도 쓰이고 있는 모습을 보였어요. 재밌었던 원문이 있는데요. 썸녀를 여친으로 만드는 필살 데이트 방법을 알려주시겠다고 글을 쓰셨어요. <laughs> 일단 신촌에 가야 한다고 합니다. 밥을 먹고 소화시킬 겸 이제 걷다가 봉구비어를 가래요. 맥주와 감튀를 간단하게 드시고 배부르면 연세대로 올라가라고 합니다. 독수리 동상이 있는데 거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오르막길 끝에 고백 포인트가 있다고 <laughs> 합니다. 괜찮으시면 고백을 하고 아니면 독수리 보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성공하면 앞에서 인생 네컷을 찍고 오늘부터 1일 찍으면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인생 네컷이 연애 계약서 <laughs> 오늘부터 우리 시작이야 를 증명할 수 있는 수단으로 쓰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귀여웠어요. 그리고 또 다른 용도로는 나 혼자서도 잘 놀아 를 자랑하는 수단으로 나 혼자 인생 네컷을 찍는다. 그래서 어떤 원문에는 나 혼자 놀기 달인임, 혼자 바다 보러 간 적도 있고 혼자 인생 네컷 찍은 적도 있고 혼술은 밖에서 아직 안 해봄, 이것만 해보면 된다라는 의미겠죠. 이렇게 인생 네컷을 찍는 행위 자체도 의미가 확장을 했지만 그 외에도 용도 자체의 확장도 보이고 있었는데요. 인생 네컷이 다른 사진들을 대체하는 역할로 쓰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제가 인생 네컷 연관 대상 순위 변화를 한번 뽑아왔더니 일단 제일 위에는 친구가 있고요. 그 뒤에 이제 혼자라는 키워드가 떠오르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부모님이라는 키워드가 인생 네컷 연관해서 크게 상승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상승하는 게 뭘까라고 찾아봤더니 요즘에는 인생 네컷을 부모님과 같이 찍는 게 굉장히 트렌디한 행위다라고 받아들여지고 있더라고요. 시간 되면 부모님이랑 인생 네컷 꼭 찍어놔. 사진관에서 각 잡고 찍는 것보다 더 평소 모습 같아서 좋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어떤 분은 처음에 부모님 데려갔더니 뭐 이런 거 찍냐 정색하시다가 아빠가 제일 열심히 찍음 소품 여러 개 써가면서 막 이렇게 툴툴 대시면서도 막상 데려가시면 좋아하시는 모습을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인생 네컷이 가족 사진이라는 것 자체에 준 영향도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인생의 대소사 정도는 돼야 가족 사진을 찍던 게 이전의 행태였다면 지금은 더 일상으로 다가온 게 가족 사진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인생 네컷이 있다. 그 다음 주목했던 거는 인생 네컷으로 혼자 바디 프로필을 찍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보통 바디 프로필 하면은 스튜디오를 빌리고 몸을 만들고 그렇게 찍는 게 뭔가 바디 프로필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그 허들이 낮아졌다라는 점이 있는데요. 바디 프로필 자체를 그냥 내가 내 몸, 내 근육이 잘 보이게 찍으면 되는 거지 라는 관점에서 보면 인생 네컷이 유용한 수단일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찍으러 가는 사진들의 변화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찍으러 가는 사진의 흐름에는 우리에서 혼자 찍는 나의 사진으로 바뀐 경향이 있었다. 그리고 사진의 형태의 측면에서 이전에는 좀 더 만들어지고 정돈된 모습을 선호했다면 요즘은 좀 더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추구한다는 점도 발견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석을 하면서 요즘 사람들이 자기애가 높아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말한 자기애는 아, 나 너무 이뻐, 나 너무 잘났어 이 얘기가 아니라 자기를 아낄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나 저런 모습이 있네, 내가 저런 표정도 할 줄 아네, 이런 경향을 굉장히 일상 속에서 쉽게 받아들이고 있고, 그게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옛날 생각해보면 사진 찍기 힘들어하는 친구도 많았고 사진으로 보는 자기 얼굴을 너무 싫어하거나 막 못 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랬던 이유가 저는 개인적으로 기준이 예쁘게 나왔냐 안 나왔냐 그 잣대로만 사진을 바라보니까 당연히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요즘 사진들 트렌드가 다 자연스럽게잖아요. 정말 의식하지 않고 있는 나의 모습을 이렇게 여실히 보면서 뭔가 자기 자신을 보는 시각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냥 저런 모습조차도 괜찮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을 보는 빈도도 훨씬 많아지니까 자기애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